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2024년 트럼프의 승리를 이끈 연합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그리고 미국 동맹국들은 중국과의 신속한 휴전 이후에도 여전히 관세 철폐를 기다리고 있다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소식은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미국 정치에 대한 중요한 분석 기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목은 2024년 트럼프의 승리를 이끈 연합이 흔들리기 시작했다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여론조사 결과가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에 복귀한 이후 공화당 내부에서 일어나고 있는 미묘하지만 중대한 균열의 조짐을 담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지금부터 천천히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2024년 대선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많은 이들의 예상을 뒤엎고 다시 백악관에 입성했습니다. 그의 승리는 공화당 내 보수층뿐 아니라 그동안 보수 진영에 비판적이었던 젊은 유권자들과 흑인, 라틴계, 아시아계 유권자들에게까지 지지를 확대한 결과였습니다. 특히 18세에서 29세 사이 젊은 유권자들 그리고 소수민족 유권자들 사이에서 트럼프가 보여준 득표율 상승은 그해 대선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하지만 2025년 봄 상황은 크게 바뀌고 있습니다. 대통령으로 복귀한 이후 트럼프 대통령의 직무 수행에 대한 평가가 여러 집단에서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그를 열렬히 지지했던 계층에서조차 지지율이 하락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경제 분야에서 강한 이미지를 보여주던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은 대통령으로서의 전반적인 평가보다 경제 운영에 대한 평가가 더 낮아진 상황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먼저 젊은 유권자들 사이에서의 변화입니다. 2024년 선거 당시 트럼프는 30세 미만 유권자들 사이에서 단 4%포인트 차이로 패배했을 정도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현재 이 연령대에서는 대통령의 직무 수행에 반대한다는 응답이 찬성 응답보다 많게는 20%포인트 이상 앞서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간 내 급격한 변화를 의미합니다. 다음으로는 소수민족 유권자들입니다. 2020년 선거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들 사이에서 큰 폭으로 패배했지만 2024년에는 그 격차를 상당히 줄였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으로 복귀한 이후 흑인, 라틴계, 아시아계 유권자들 모두 그의 업무 수행에 대해 다시 비판적인 입장으로 돌아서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백인 유권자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특히 대학 학위가 있는 백인 유권자들 사이에서는 부정적 평가가 늘어나고 있으며 전체 백인 유권자 사이에서도 여론이 뒤집히고 있습니다. 물론 여전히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는 핵심 지지층, 즉 대학 학위가 없는 백인 남성 유권자들 사이에서는 상대적으로 긍정적인 평가가 유지되고 있지만 여성 유권자들 사이에서는 그 지지도조차 흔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 여론조사를 살펴보면 트럼프 대통령의 전반적인 직무 수행 평가는 대부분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CNN, 워싱턴 포스트, 여후뉴스, NPR, 이코노미스트 등 주요 언론사들이 실시한 여론조사에서는 거의 모든 지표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순지지율이 10포인트에서 많게는 28포인트까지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였던 경제를 잘 다룬다는 이미지도 금이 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첫 임기 동안 많은 유권자들은 대통령의 성격이나 말투에는 불만을 가지면서도 경제만큼은 잘 운영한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경제 운영에 대한 신뢰도조차 떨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특히 기다려보자는 태도를 취하던 유권자들도 점차 회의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이 3월 말부터 4월 초까지 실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전체 응답자의 30%가 현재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생활비가 더 오르면 큰 문제가 될 것이라고 답했으며 28%는 이미 재정적으로 큰 부담을 느끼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정치 분석가들은 이 같은 변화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매우 큰 도전이라고 말합니다. 공화당 전략가 데이비드 윈스턴은 사람들이 한번 형성한 인상을 바꾸기는 매우 어렵다고 지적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유권자들의 신뢰를 되찾기 위해 강력한 설득 전략을 구사해야 할 때라고 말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정치적 입지가 완전히 흔들린 것은 아닙니다. 2024년 그에게 투표했던 유권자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70%에서 80%에 이르는 압도적인 지지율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들이 2026년 중간선거에서도 공화당 후보에게 투표할지를 장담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출마하는 선거가 아닐 경우 투표 참여율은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는 단순한 여론조사 결과의 나열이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과 공화당이 직면한 근본적인 정치 구조의 균열을 보여줍니다. 젊은 유권자와 소수민족 유권자들의 이탈, 경제에 대한 실망, 핵심 지지층 내의 분열. 이 모든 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향후 정치 전략과 공화당의 운명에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소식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를 바탕으로 최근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동맹국들과의 외교 무역 관계에 어떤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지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지금부터 전해드릴 내용은 단순한 수치나 협상 결과를 넘어 미국과 일본, 한국, 유럽연합 등 전통적인 우방국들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복잡한 긴장과 신뢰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배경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2025년 4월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의 무역 적자를 줄이고 제조업을 되살리기 위한 일환으로 거의 모든 미국 수입품에 대해 상호 관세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말 그대로 미국에 수출하는 나라가 미국산 제품에 어떤 식으로든 장벽을 설치하고 있다면 미국도 그 나라 제품에 똑같이 응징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 관세는 동맹이든 적대국이든 가리지 않았고 그 대상은 유럽연합, 일본, 한국 등 18개국에 이르렀습니다. 놀랍게도 미국은 중국과의 무역 휴전을 신속하게 타결지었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미국의 오랜 우방국들과의 협상은 오히려 훨씬 더 어려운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는 자동차입니다. 미국은 일본, 한국, 유럽연합의 자동차 수출에 대해 최대 25%의 고율 관세를 부과하고 있으며 이 문제가 핵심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일본 경제재생상 아카자와 료세이는 일본 자동차 제조업체 한 곳이 매시간 약 100만 달러의 손실을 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만큼 관세가 산업 전반에 미치는 충격이 큽니다.
영국은 비교적 빠르게 미국과 자동차 관세를 낮추는 데 합의했지만 조건은 제한적이었습니다. 매년 처음 10만 대의 차량까지만 관세 인하가 적용되는 것으로 주요 자동차 제조사들의 전체 수출 물량에는 턱없이 부족한 수준입니다. 일본의 자동차 업계는 토요타, 혼다, 닛산 모두 이번 분기 실적이 악화됐다고 발표했고 그 배경에는 미국 관세가 주요 요인으로 지목됐습니다. 실제로 1분기 일본 경제는 수출 둔화로 위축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도 상황은 다르지 않습니다. 한국통상교섭본부장은 제주도에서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와 회동을 가졌고 한국 정부는 약 33만 개의 자동차 부품 관련 일자리를 보호하기 위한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소기업 보호 대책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은 영국과 미국이 체결한 협정보다 더 나은 조건을 얻어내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EU는 자동차를 비롯한 주요 수출 품목에 대해 광범위하게 적용된 관세 조치에 깊은 우려를 표하고 있으며 폴란드 경제부 차관은 유럽이 만족할 만한 수준의 합의는 아직 아니라고 잘라 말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관세가 단지 수입 제품에 대한 응징이 아니라 미국 제품에 대한 다른 나라들의 규제와 비관세 장벽에 대한 반격이라는 점을 명확히 했습니다. 일본은 24%, EU는 20%, 한국은 25%의 관세가 적용됐습니다. 영국조차 10%의 기준 세율이 부과됐습니다. 관세 발표 이후 백악관은 대부분의 신규 관세를 90일 유예했지만 자동차와 철강에 대한 관세는 유지됐습니다. 이로 인해 주요 동맹국들 사이에서는 신속한 협상과 타결을 위한 압박이 더욱 커졌습니다. 일본은 트럼프 행정부와의 협상을 가장 먼저 시작한 국가 중 하나였으며 과거 트럼프 대통령과의 개인적 친분을 토대로 우호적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신조 아베 전 총리는 2016년 트럼프의 첫 승리 후 황금 골프채를 선물했고 현 총리 이시바 시게루는 백악관을 가장 먼저 방문한 세계 정상 중 한 명이었습니다. 이처럼 정치적 예우를 갖춘 일본은 그만큼 협상에서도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도쿄는 트럼프의 체면을 손상시키지 않기 위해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일본 내부에서는 우려의 목소리도 큽니다. 와타나베 요리즈미 전 무역협상 대표는 일본은 미국에 군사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너무 의존하고 있어 협상에서 가장 취약한 나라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일본은 2019년 트럼프 첫 임기 당시 이미 한 차례 미국과 무역협정을 맺었고 미국산 농산물에 대한 관세를 낮췄으며 미국도 일본산 기계류 등에 대한 관세를 낮췄습니다. 하지만 이번 새로운 관세 부과는 당시 협정의 연속성을 사실상 부정하는 행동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1차 임기 중 체결한 미국, 멕시코, 캐나다 협정을 철회했던 것처럼 일본과의 협정도 무력화된 것입니다. 이에 대해 일본 야당 지도자 노다 요시히코는 이번에는 합의가 지켜진다는 확신이 전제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일본은 자동차 수입 확대, 미국 기준의 안전규제 수용, 옥수수 및 농산물 구매 확대 등의 방식으로 미국과의 타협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미국 해군에 필요한 조선 기술 지원도 고려 대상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제조업 부흥을 핵심 목표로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제안들이 협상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관세 외에도 협상을 가로막는 장애물은 여전합니다. 몇몇 미국 동맹국들은 중국과의 긴장 완화나 달러 강세에 대한 미국의 요구를 부담스러워하고 있으며 이 부분에서 의견이 좁혀지지 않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과 중국이 최근 제네바에서 휴전에 합의하면서 미국이 이제 다른 국가들과의 본격적인 협상에 집중할 여력이 생겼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은 일본과 매우 생산적인 대화를 나누고 있으며 아시아 전역에서 긍정적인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는 단순히 관세 문제만이 아니라 미국과 그 동맹국들 사이에 존재하는 외교적 긴장, 신뢰, 그리고 새로운 조건 아래에서의 국제질서 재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관세는 단순한 숫자가 아닌 정치와 안보, 외교와 산업이 얽혀있는 매우 복합적인 도구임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는 사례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